가을 되면 괜히 마음이 들썩이지 않으십니까? 아침에 창문 열었는데 바람이 선선하게 들어오면 아, 오늘 어디 좀 나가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특히 부부라면 이런 계절을 그냥 집안에서 보내긴 아깝습니다. 집에 있으면 괜히 말도 짧아지고 잔소리만 오가는데 길에만 나서면 또 이상하게 말이 많아집니다.
저 나무 참 예쁘다. 저기서 사진 한 장 찍을까?
이렇게 평소 집에서는 안 하던 대화가 술술 나오지요. 사실 오십 대가 넘으면 부부가 함께 있는 시간이 줄었다는 걸 느낍니다. 아이들은 다 커서 각자 바쁘고 둘만 남아도 뭔가 어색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여행은 참 좋은 핑계가 됩니다. 잠깐의 길이라도 함께 걷다 보면 예전 연애 시절처럼 웃을 일이 생기니까요. 오늘은 부부가 가을에 함께 가면 좋은 여행지 일곱 곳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힘든 등산 코스가 아니라 천천히 걸으면서 풍경 보고 이야기 나누기 좋은 곳들이지요. 혹시 들으시면서 아, 여긴 꼭 한번 같이 가봐야겠다 싶은 곳이 생기면 그게 바로 이번 가을 최고의 여행지가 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생각만 해도 설레는 여행지로 함께 떠나시죠. 첫 번째는 경주 불국사와 첨성대 야경. 불국사 단풍은 그 자체로 한국 가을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빛 지붕 위로 빨갛고 노란 단풍잎이 흩날리는 풍경은 누구나 감탄할 만하죠. 그리고 해가 지면 첨성대와 동궁과 월지가 불빛 속에서 반짝입니다. 낮에는 문화재를 둘러보고 밤에는 손을 잡고 야경 산책을 해보세요. 우리 예전에 연애할 때도 이렇게 걸었나? 하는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경주에 가면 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황남빵은 기념품으로 꼭 사게 되고 보문단지 근처에서는 한우 불고기 전골이나 쫄깃한 돌솥 비빔밥이 인기입니다. 가을 여행길에서 따뜻한 국물 요리를 부부가 함께 나누면 풍경 못지않게 추억이 깊어집니다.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입니다. 사람이 많긴 하지만 오히려 붐비는 그 분위기 자체가 경주 가을 여행의 맛이라고 하실 겁니다. 경주는 역사와 낭만, 그리고 맛까지 함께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가을 여행지입니다. 두 번째는 전남 담양 메타세쿼이아길과 소쇄원. 메타세쿼이아길은 가을이면 황금빛으로 물들어 걷는 순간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집니다. 길이 평탄해서 부부가 천천히 걸으며 사진 남기기에도 참 좋지요. 걷다가 배가 출출해지면 담양의 명물인 대통밥과 떡갈비를 추천합니다. 대나무 향이 은은하게 배어든 대통밥은 담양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입니다.
따끈한 국물의 죽순전골도 가을 여행객들에게 인기입니다. 무엇보다 이 길은 걷는 동안 대화가 저절로 이어집니다. 나란히 걸으며 지난 추억도 꺼내보고 앞으로의 계획도 이야기하게 되지요. 길 양옆에 늘어선 나무가 마치 부부를 위한 긴 통로처럼 느껴질 겁니다. 소쇄원에 들르면 고즈넉한 정자에 앉아 계곡 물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잠시 말없이 앉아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담양은 단풍이 곱게 드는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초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세 번째는 경북 안동의 하회마을. 전통 한옥이 모여있는 고즈넉한 풍경은 가을 햇살과 잘 어울립니다. 천천히 마을을 거닐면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온 듯한 기분이 듭니다. 안동에 오면 반드시 맛봐야 할 음식은 안동찜닭과 헛제사밥입니다. 찜닭은 든든한 한 끼로 좋고 헛제사밥은 제사 음식을 재현한 독특한 맛으로 여행의 재미를 더합니다. 전통 한옥 마루에 앉아 음식을 함께 먹다 보면 오래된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합니다. 하회마을은 단순히 걷는 여행지가 아니라 이야기 속에 들어가는 곳입니다. 골목마다 오래된 집들이 늘어서 있어 걷는 것만으로도 역사를 배우게 되지요. 부부가 함께 걷다 보면 우리도 이런 집에서 살면 좋겠다 하고 대화가 이어집니다. 특히 단풍이 드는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에 가면 마을과 낙동강이 어우러져 더없이 아름답습니다. 사진을 찍어도 그대로 엽서가 되고 함께한 하루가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네 번째는 전남 보성 녹차밭과 율포해변. 끝없이 펼쳐진 녹차밭이 가을 햇살 아래 싱그럽게 빛납니다. 차 한잔 마시며 잠시 앉아있으면 바쁜 일상에서 멀어진 듯 마음이 맑아집니다. 보성에서는 따뜻한 녹차 떡갈비 정식이나 향긋한 녹차 아이스크림을 꼭 맛보셔야 합니다. 근처에서는 싱싱한 꼬막 정식도 유명해 여행의 즐거움을 배로 늘려줍니다. 녹차밭을 걷다 보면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가 너무 많습니다. 부부가 서로 사진을 찍어주다 보면 웃음이 절로 나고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녹색과 붉은 단풍이 대비되는 풍경이 독특해서 다른 여행지와는 차별화됩니다. 율포해변은 녹차밭에서 멀지 않아 바다와 차밭을 하루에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 산책을 하며 석양을 바라보는 순간은 부부 여행의 클라이맥스가 되지요. 보성은 단풍과 햇살이 어우러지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중순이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충남 부여 백제문화단지와 궁남지. 백제문화단지에서는 고대 백제의 궁궐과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 부부가 함께 역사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궁궐과 전시관을 둘러보며 우리 아이들 데려왔으면 좋았겠다는 말도 절로 나오지요. 궁남지는 부여에서 꼭 들러야 할 명소입니다. 가을 단풍이 연못 위에 비칠 때 물결에 흔들리는 붉은 빛이 참 낭만적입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걸으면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시간이 됩니다. 부여의 별미는 연잎밥과 지역 특산물로 만든 건강식들입니다. 연잎향이 은은하게 밥에 스며 있어 건강을 챙기며 맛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장에 가면 수박 화채나 전통 과자도 꼭 맛보게 됩니다. 부여는 가을 축제도 풍성합니다. 특히 시월 초에서 말까지 열리는 백제문화제 기간에는 공연과 체험이 많아 여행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역사, 음식, 단풍, 축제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종합 선물 같은 여행지입니다. 여섯 번째는 강릉 경포호와 안목 커피거리. 가을 바다와 호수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이지요. 경포호를 따라 산책하다 보면 호수에 비친 단풍이 참 고즈넉합니다. 바람이 선선해 걸음이 가볍고 호수 주변 산책로는 평탄해 부부가 함께 걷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경포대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파도 소리가 마음을 씻어줍니다. 그리고 안목 해변 커피거리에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나누며 바다를 보는 순간 이제는 여행도 여유 있게 즐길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강릉하면 빠질 수 없는 음식은 초당 두부 요리와 물회입니다. 담백한 두부 전골은 건강식으로 좋고 싱싱한 물회는 가을 바다와 어울리는 별미입니다. 커피거리에 들러 신선한 원두 커피와 함께 디저트를 즐기면 여행의 마무리가 더 달콤해집니다. 강릉은 단풍과 바다가 어우러지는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짧은 하루에도 부부가 호수바다 커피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낭만적인 가을 여행지입니다. 일곱 번째는 전주 한옥마을과 경기전. 전주 한옥마을은 가을이 되면 전통 기와지붕 위로 붉은 단풍이 내려앉아 산책만 해도 한국의 멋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골목마다 전통 찻집과 작은 박물관이 있어 걷다 보면 볼거리와 쉴 자리가 끊이지 않지요. 경기전에서는 조선 왕조의 역사를 느낄 수 있고 가을 햇살 아래 걷다 보면 옛날 사람들도 이 길을 이렇게 걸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부가 나란히 서서 한옥 담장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오래 기억될 인생샷이 됩니다. 전주에 왔다면 음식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전주 비빔밥, 콩나물국밥, 한정식은 부부가 함께 나눠 먹기 좋은 메뉴들입니다. 특히 전주 한정식은 여러 가지 반찬이 정갈하게 나와 함께 먹으며 대화가 길어집니다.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입니다. 낮에는 한옥마을을 거닐다가 저녁엔 전통주 한 잔 곁들여 부부만의 여유를 즐기면 올가을 최고의 추억이 될 겁니다. 가을 여행지는 참 많습니다. 경주의 불국사처럼 역사와 단풍이 함께하는 곳도 있고 담양처럼 숲길과 정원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안동의 전통마을, 보성의 녹차밭, 부여의 궁남지, 그리고 강릉의 호수와 바다, 전주의 한옥마을까지 어디를 가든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바로 부부가 함께 걷는다는 사실이지요. 사실 나이가 들면 여행의 목적지가 점점 단순해집니다. 젊을 땐 몇 나라를 다녀왔는가, 몇 시간을 걸었는가가 중요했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누구와 함께 그 길을 걸었는가가 더 크게 남습니다. 길 위에서 나누는 대화, 잠시 앉아 마시는 차 한 잔, 같이 먹는 따뜻한 국 한 그릇이 어떤 여행지보다 값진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가을 여행은 부부에게 작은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걷다 보면 다투던 일도 풀리고 어제의 서운함도 낙엽처럼 툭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남는 건 같이 있어서 참 좋았다는 마음뿐이지요. 이번 가을에는 꼭 한번 시간을 내서 둘만의 여행을 다녀오시길 권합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근처 공원도 작은 마을도 두 사람이 함께라면 충분히 의미 있는 여행이 됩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여행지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셨나요? 아, 여긴 꼭 가봐야겠다 하고 떠오른 곳이 있다면 그게 바로 두 분에게 맞는 여행지일 겁니다. 부부가 함께 다녀온 특별한 가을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와 따뜻한 추억이 될 겁니다. 가을 햇살이 아직 따뜻할 때 손잡고 길을 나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짧든 길든 결국은 두 사람이 함께 걸었다는 사실이 부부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 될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부부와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되는 여행과 건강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